네, 안녕하세요. 널싱인사이드 인사이더 인사드립니다. 제 오늘 재밌는 토픽 갖고 왔습니다. Measles outbreak in the U S in twenty nineteen. 예, 홍역이 분다. 예, 지금 미국에서요. 홍역 때문에 지금 난리예요. 어, 이게 참 그 public health concern으로 굉장히 중요한 토픽이고 이제 엔클렉스 문제에서도 이게 좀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 많이 나왔었고요. 그래서 아, 우리 이거 같이 리뷰하면 좋겠다 싶어서 좀 들고 왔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제 나온 그 신문기사예요. 지금 구글에요. Measles U S outbreak 하면은 딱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뉴스로 한번 가보시면은 신문기사 우르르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제 라우터 통신사에서 이제 나온 헤드라인입니다. U S measles outbreak grows with sixty new measles cases across twenty-six states. 약 이십육 개 주에 지금 새로운 어, measles 케이스가 리포트가 되고 있고 계속 지금 넘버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로 해서 지금 이렇게 많이 케이스가 갑자기 급격하게 느는 건 처음인가 봐요. 그래서 특히 지금 일월부터 해서 사월까지 한 통계 수치에서 칠백사 케이스가 리포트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 <laughs> 리포트가 될 것 같고, 이제 얘네들은 이제 방학 때 되면 summer camp를 굉장히 많이 가요. 근데 지금 이제 방학 곧 되잖아요. 유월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곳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감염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지금 얘네들이 백신 구하느냐고도 문제고 백신 지금 맞아야 된다고 지금 계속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measles가 지금 outbreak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발현하고 있는 주가 뉴욕주입니다. <laughs> 그래서 뉴욕주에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 많이 이제 신청하실 텐데, 그래서 락랜드 카운티, 몬로 카운티, 그리고 뉴욕 시티, 그래서 맨하탄 있는 데까지 다 지금 많이 지금 예, 리포트 되고 있고, 또 타주로는 워싱턴, 그 시애틀 있는 주 있죠? 워싱턴 그 저쪽 옆쪽으로 그 텍사스 쪽에서도 지금 리포트가 되고 있고, 그러니까 온 전역에서 지금 다 나오고 있어. 동부, 서부, 지금 남부까지 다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 unvaccinated international travelers를 지금 mention하고 있어요. 그리고 백신을 안 맞은 해외에서 온 그 여행객들, 그리고 그, 그분들한테 measles를 갖고 온데 이분들이 이렇게 해외 여행을 가는 이런 미국 내에 있는 자국민들, 특히 백신이 안 된 사람들한테 지금 계속 전파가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지금 결론이 나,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make sure you are vaccinated against measles. 그래서 백신 좀 맞아라 이렇게 꼭 지금 권고 사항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internationally travel 할 때, 특히 해외여행할 때. 그래서 홍역은 뭘까요? 홍역은 이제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바이러스는 특히 뭐 감기 같은 것들 다 바이러스 질환이잖아요. 이 홍역 바이러스는 paramyxovirus라고 이제 이름이 예쁜 이 바이러스를 통해서 전파가 됩니다. 이 전파 경로는요, secretion from nose, throat, mouth, respiratory droplet discharged by cough.
그래서 얘네는 이제 처음에 이게 감염이 되면은요, 유알아이 symptom, upper respiratory illness symptom이 와요. 그래서 약간 막 sneezing하고 coughing하고 코 킁킁거리면서 coughing 계속하고 열나고 이런 증상이 처음에 오거든요. 근데 이러면서 이제 coughing을 하면서 secretion 딱 나왔을 때 그거를 뭐 이제 접촉이 된다거나 그, 그 주변에 있을 경우에 이제 감염이 된다고 그러는데 참 신기한 게 이제 measles virus can live for up to two hours in an airspace. 그래서 이 coughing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분, 그런 particle들이 이제 공기 중으로 나오겠죠. 감염된 particle들이요. 그 particle들이 공기 중에 두 시간까지 이제 남아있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 다 감염이 된다는 거예요. 백신 안 맞으셨던 분들. 굉장히 전파력이 높고 이게 그 굉장히 contagious하다. 그리고 infected people can spread measles to others from four days before through four days after the rash appears. 여기서 처음에는 임상 증상이 유알아이 symptom이 있었는데 나중에 rash로 develop을 되거든요. 특히나 rash가 나온 다음에 전후로 해서 사 일간 굉장히 contagious하다, 굉장히 전염력이 높다. 그래서 symptom은 어떤 증상이 있냐, 어떤 symptom이 보이냐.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게 high fever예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high fever로 죽을 수 있어요. 얘들은 수분이 많잖아요, 몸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열이 확 오르면은 수분 다 손상이 되면서 critical한 illness로 진, 진행이 되죠. 그래서 그 measles가 무서운 게 갑자기 고열이 오른다는 거예요. 백오 도까지 오른대요. 그게 그 Celsius로 우리 몇 어, 한국식 도표로 하면 사십 도까지 오르고 더 오를 수도 있겠죠. 쓰리 C symptoms, 사인이 있어요. Cough, coryza, conjunctivitis. 기침하고 콧물 나오고 눈에 결막이 좀 빨개진다. 그리고 다른 특징적인 증상이 Koplik spot이라고 해서요. 구강 내 점막에 하얀색 spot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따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또 다른 그 prominent한 symptom 중 하나가 maculopapular rash. 그래서 이제 rash가 보이는데 처음에는 이제 몸에서 뭐 나오는 게 아니라 얼굴 쪽으로 해가지고 그 behind ear, 귀 등으로 해가지고 있다가 이게 점점 몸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몸의 트렁크로 있다가 결국에는 나중에 severe해지면서 이제 extremity, 그 사지로 이제 진, 그게 spread 된다. 그래서 온, 온 몸에 이제 발적이 보일 수 있겠다. Complication, 이게 symptom만 있는 게 아니라 그 measles에 걸리면 약 삼십 퍼센트의 환자분들이 이 합병증으로 고생을 합니다. 가장 흔한 합병증이 otitis media, 즉 중이염, 그리고 bronchopneumonia, 폐렴, 기관지염, 그리고 diarrhea, 그리고 설사한다. 천분의 일 확률로 acute encephalitis, 이게 가장 위험한 그 complication 합병증이에요. 즉 뇌염에 걸릴 수가 있어요. 이 뇌염에 왔을 때는 이 영구적으로 그 뇌에 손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한두 케이스, 천분의, 천분의 일에서 두 케이스는 사망을 하는데 이게 어, respiratory 혹은 그냥 그 neurology complications, 호흡기계, 호흡기계나 아니면 신경계 그 합병증으로 인해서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저희가 가지고 제가 뭐 구글에 검색해 보세요. Measles 하고 하고 picture 가시면은요, 이런 사진 많습니다. 한번 이렇게 눈에 익숙해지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이 몸에 trunk에 지금 rash가 있죠. 그래서 extremity로 전파되고 있네요. 그래서 팔 쪽으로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옆에 있는 건 구강 내 점막에 이제 저희 Koplik spot이라고 해서 하얀색 spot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특별한 임상 증상이다. 그러면 진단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 physical exam 일단 한번 봐야 되고요. 그 피 검사입니다. Serologic test measles IgM antibody. 그래서 피 검사하고요. 어, 흔하게 하는 건 또 viral culture나 PCR. 그래서 throat이나 nasopharynx swab을 해요. 이제 인플루엔자 검사할 때도 이제 코 이렇게 한번 탁 찍어가지고 거기서 검체 딱 가져가서 PCR 돌리잖아요. 그러면 treatment는 어떻게 하느냐? 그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어, 제일 중요한 건 supportive care예요. Nursing care가 아름다운 건 이럴 때 빛이 납니다. 이제 딱 특별히 써줄 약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바이러스 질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fever control 정말 열심히 해줘야죠. 그럼 뭐 tepid 마사지 한다거나 아이스팩 해준다거나 뭐 조금 cool하게 humidify 계속 해준다거나. 소아에서 굉장히 문제가 돼요, 이게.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많기 때문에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아야 되고 수분이 증발할 거 예방 예상을 하고 hydration을 좀 aggressive하게 한다. 그래서 물 좀 많이 준다. 그리고 다른 치료 방법으로는 vitamin A를 쓴대요. 이게 그 조사를 해봤더니 이 질병군에 있는 사람들이 vitamin A 수치가 굉장히 낮다. 그래서 vitamin A를 이제 치료제로 하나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 limit contact during four days after rash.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게 rash 나온 다음에 사 일 간격, 사 일 정도는 굉장히 contagious다. 굉장히 감염력이 높다. 전염 전파가 너무 잘 된다. 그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isolation이 들어가야겠네요. 그쵸? 그럼 우리가 여기서 isolation 문제가 하나가 좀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가장 중요한 건 prevention이에요. Prevention 어떻게 합니까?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백신 한번 맞으면 구십오 퍼센트는 커버가 돼요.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한 shot만 맞아도 우리 홍역 예방 가능합니다. 엠엠알 백신, 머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혼합 백신이죠. Measles 홍역, mumps 볼거리, rubella 풍진. 그래서 세 개가 같이 되어 있는 혼합 백신이고요. 그래서 백신이 왜 중요한가? 그래서 why the M M R vaccine is important? 이거는 제가 에이에이에프피, 그러니까 Family Physician 그 가이드라인에서 갖고 온 거예요. 그 가정의학. So measles is highly contagious and spread quickly. Approximately nine of ten of susceptible individuals who are exposed to the measles virus will develop the disease. 그래서 measles는 굉장히 어, 감염력이 높고 굉장히 전파가 잘 되고 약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게 노출됐을 때 이게 measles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거의 다 그냥 measles 옆에 있으면 measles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빨간색 줄 한 거. Approximately thirty percent of patients who have measles develop one or more complication. 약 삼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결국에는 이게 합병증으로 고생을 한다. 그리고 complications are more common among children younger than age of five years and adults older than age twenty years. 이게 특히나 이런 합병증들은 되게 어린아이들한테 굉장히 치명적이고 most cases of measles occur in individuals who have not received the M M R vaccine. 이게 중요하죠. 어, 홍역의 이제 취약군들은 <laughs> 엠엠알 백신을 안 맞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백신을 계속 강조를 하면서 public에서는 계속 이 백신을 계속 홍보를 해야만 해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맞으면은 이제 예방이 되는 건데 안 맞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고 안 맞는 경우가 있다, 있다면 왜 안 맞는지에 대해서 좀 막 documentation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꼭 정보를 제공을 해야 돼요. 너가 이걸 안 맞았을 때 어떤 위험에 걸릴 수 있고 이런 그런 퍼센티지가 있다. 이런 걸 조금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고 카운셀링을 좀 해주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암기해야 되는 거 있어요. 저희가 엔클렉스 문제에 암기만 해도 맞는 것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게 저희가 strategy였죠. 우리의 전략. 암기만 해도 맞는 건 그냥 암기를 해버리자. 그냥 어떤 그런 뭐, 뭐 네고를 할 수가 없어. 그냥 암기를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어, immunization schedule, 이거 백신 스케줄이요, 가끔 나와요. 특히 아동 문제에서요. 암기하기 힘들다면 좀 몇 개만 제가 찝어드릴 테니까 그건 좀 암기합시다. 네, 그래서 immunization schedule for children. 그래서 이거 이천십구 년 recommend 된 어, 백신 스케줄입니다. 뭐 매해 똑같은데요. <laughs> 이게 이게 이 그림이 좀 쉽게 잘 설명되어 있어서 이걸 들고 왔어요. 이거 씨디씨에 가시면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엠엠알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measles를 하고 있으니까 엠엠알 백신을 이제 먼저 말씀드리자면요. 엠엠알을 십이에서 십오 개월 사이 한 번 맞아요. 즉, 첫 돌에 한 번 맞는다. 첫 돌에 한 번 맞고 그리고 두 번째 샷 네 살에서 여섯 살 사이에 한 번 또 맞습니다. 중요한 게 엠엠알은요, varicella랑 같이 맞아요. 엠엠알, varicella 같이 맞는다. 그럼 우리 지금 되게 많이 마, 암기해야 되는데 두 개는 clear 했네요. 엠엠알과 varicella는 같이 맞는다. 십이에서 십오 개월 한 번, 네 살에서 여섯 살 한 번. 다른 것도 있잖아요. 이, 사, 육 개월에 맞는 거 아이브이, 디탭, Hib, 피씨브이, 아이피브이 요거는 제가 여기 요번에는 생략을 할게요. 그냥 이, 이런 거 맞아야 된다라고 눈으로만 보시고요. 또 하나 중요하게 조금 제가 remind 해드리고 싶은 거는 hepatitis B 백신이에요. 태어나자마자 맞는 백신이 있어요. 그거는 hepatitis B only예요. 그래서 Hep B 백신은 태어나자마자 한 번 샥 맞는다. 요거 하나 알아주시고 우리 엠엠알 varicella 같이 맞고 십이, 십오 개월에 한 번 맞고 네 살, 여섯 살 중에 한 번 맞는다. 요것도 한번 알아주면 좋고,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거, 어, 이제 하나 쉬운 거 하나 또 추가해서 외워볼까요? 인플루엔자. 그리고 flu 백신은 매해 맞는다. 근데 그럼 언제부터 맞을 수 있어요? 태어나자마자 맞나요? 아니에요. 육 개월 이상 돼야지 맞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된 아이들은 flu 백신 맞을 수 있다. 예, 그래서 우리 오늘 immunization schedule 보면서 Hep B, 인플루엔자, 엠엠알, varicella 끝냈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추후에 이제 케이스 나오면서 같이 또 리뷰해 볼게요. 요것만 알으셔도 대충 몇 개는 좀 맞출 수 있어요. 예, 보실게요. 네, 그럼 엔클렉스 문제는 어디서 나올까요? 이게 이렇게 public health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나와요. 이제 public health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또 하나가 뭘까요? 카운셀링이죠. 그래서 카운셀링 하는 그 문제가 좀 가끔 나고요. Vaccination schedule 예, 이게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 전파가 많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전파를 안 하도록 해야 되냐? 이런 isolation technique과 어떤 그런 protective equipment 쓰냐? 피피이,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문제가 가끔 나옵니다. 예, 그래서 practice question 이제 해볼게요. 잠깐 stop 해보시고 풀어보세요. You are providing counseling to a new mom about immunization for a newborn. You inform the mom that measles, mumps, and rubella vaccine is given when? 아, 우리 방금 리뷰에서 지금 생각 잘 납니다. <laughs> 쉬워요. 우리 지금 새로운 엄마가 되신 분이 그 신생아 아, 그 백신 음, 맞으시려고 오셨고 이거 카운셀링 해야 된다요. 그러면 우리 어, 이게 언제 맞아야 되냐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요? 이런 문제였습니다. 우리 방금 리뷰에서 쉬워요. 십이 개월 첫 돌 때 한 번 맞춘다. 그리고 네 살, 여섯 살 사이 한 번 맞춘다. 두 번 맞춥니다. 그래서 답은 C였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다른 데서 문제집에서 끌고 온 건데요. 엠엠알이랑 varicella만, 아, varicella만 알아도 맞는 문제였어요. 풀어보세요. A four-month-old child is visiting the clinic for vaccination. The child is up to date his vaccine schedule. Which vaccine are due for this visit? 그래서 사 개월짜리 아이가 왔어요. 백신 맞으러 왔고 여태까지 다 맞았대요. 뭐 미스한 것도 없었고. 그럼 사 개월 때 뭘 맞아야 되냐라고 질문이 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저희가 리뷰한 것 중에 제가 varicella랑 엠엠알 같이 간다고 그랬어요. 언제 맞냐? 십이 개월에서 십오 개월 한 번 맞고 첫 돌 때 한 번 맞고 네 살에서 여섯 살 사이 한 번 맞는다. 그럼 사 개월 때 맞는 게 아니죠. 그럼 varicella랑 엠엠알은 다 지우면 되죠. 그래서 일 번 땡, 이 번 땡, 삼 번 땡. 그럼 남는 게 뭐죠? 사 번 디탭, Hib, 피씨브이, 알비. 요거는 그러면 varicella랑 엠엠알 스케줄만 알았어도 맞는 문제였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몇 개만 콕 집어서 암기하시면 맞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백신 스케줄 제가 강조드려요. 이거는 암기만 해도 맞는다. 다 못 외우겠다. 꾸역꾸역 알, 알 필요는 없고요. 꼭 몇 개만 좀 걸, 걸러서 좀 암기를 하자. 엠엠알, varicella, 인플루엔자, Hep B 요 정도는 꼭 암기하자.
Practice question two. 자, 풀어보세요. Which of the following would you not want to include in the measles counseling? 이게 not 문제예요. 그래서 그 문제 중에서요. 그 question에서 굉장히 헷갈리게 문제를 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Would you not? 그러니까 이거 아닌 거 골라라는데 가끔 이제 맞는 거 막 고르려다가 틀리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좀 꼼꼼하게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A. The communicable period usually ranges from ten to fifteen days after rash appears. B. Profuse runny nose, coughing, and fever occur before the rash develops. C. Ears usually develop a rash first, which then spreads toward the feet. D. The child may develop small blue white spot with a red base in the mouth. 네, 답이 뭘까요? 틀린 거 고르는 거였죠? 네, 답은 A였습니다. 이게 communicable period는 언제 있다고 그랬죠? 예, rash가 나온 다음에, 발적이 나온 다음에 전후로 사 일이었어요. 사라는 넘버 기억하자. 근데 여기서는 십 일에서 십오 일 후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답은 A예요. 네, practice question three. 네, 이제 또 풀어볼게요. You are assigned to provide nursing care for a two-year-old male child who just diagnosed measles in the emergency department. You are preparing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before the patient arrives in the unit. Which of the following would you want to include? 네, 두 살짜리 애가 저희 응급실에서 measles 홍역 진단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환자 받는 거예요. 이제 병동에서 환자 이제 옵니다 해서 우리가 어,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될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Personal Protective Equipment 문제 간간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알아두셔야 되고, 그럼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어떤 precaution을 해야 되나? 그쵸? 어, 저희가 아까 뭘 뭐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공기 중에 두 시간 정도, up to two hour 이게, 이게 stay 한다. 있는다 그래서 coughing 하거나 sneezing 했을 때 그 particle들이 이제 공기 중에 이렇게 두 시간 정도 남아 있는다. 그럼 공기를 제어할 수 있는 precaution이 들어가야겠다. 그냥 마스크만 해서 droplet만 이제 커버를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요, 엔나인티파이브 respirator예요. 그래서 녹색으로 된 쓰리엠 마스크 있죠? 되게 탄탄하고 이제 딱 공기 딱 막는 거. 그래서 이거 쓰고 일하면 진짜 얼굴 벌게지고 숨쉬기 힘들잖아요. 결핵 환자 볼 때도 이거 이 마스크 쓰잖아요. 그래서 엔나인티파이브 respirator 요거 써야 된다. 이거 알고 계셔야 되고, 그럼 어떤 이제 precaution이 들어가나요? 이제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What type of precaution should be placed? 답은 for airborne precaution이었어요. 이거 measles, chickenpox, 그리고 어, tuberculosis 이런 거는 다 airborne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다음번 클래스에서요, 조금 몇 개의 질병과 어떤 precaution이 들어가는 건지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갈게요.
네, 오늘 저희 <laughs> 재미있는 그 토픽 홍역이 분다, 홍역에 관한 이제 재미있는 지금 health concern입니다. 지금 뉴욕주 그 health department에서 이제 메일을 보내주거든요. alert mail을 보내주고 이게 통계 수치를 좀 보여주는데 이 메일을 한 이월부터 받았어요. 홍역이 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고 있었는데 지금 사월 되니까 케이스가 엄청 많아지고 지금 미국 전역으로 지금 퍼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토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관련돼서 저희 엔클렉스 토픽도 같이 조금 리뷰를 해봤어요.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뭐 다음 클래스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precaution과 어떤 질병 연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리뷰를 해볼게요. 감사합니다.